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활절은 성탄절과 함께 교회에서 가장 귀하게 여기는 날입니다. 주님이 탄생하신 날도 기쁘지만 주님이 부활하신 날이야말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왜 자신의 독생자를 우리에게 주셨는지를 깊이 있게 묵상하게 하옵소서. 이 나라를 지켜주시고 주님 주신 은혜를 묵상하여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제사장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한국 교회를 용서해 주시고 물질주의와 인본주의를 버리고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부활은 세상에서 가장 기쁜 날입니다. 주님께서 부활하셨기 때문에 저희들은 주님 나라에서 영생함을 믿습니다. 성도의 소망은 부활이며 승리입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 험한 고통을 묵묵히 겪으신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우리 교회가 부활의 주님을 전하기 위해서 모든 사명을 다할 수 있도록 하옵시고 전 성도가 힘을 합쳐서 기도하고 사랑하는 일에 앞장서게 하옵소서. 오늘 목사님께서 말씀을 선포하실 때 그 입술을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성도님들이 말씀 안에서 날마다 성장하게 하옵시고 교회가 믿음으로 든든히 서가게 하옵소서. 어린아이부터 청년들, 몸이 아프신 어르신까지도 모두 은혜를 부어주셔서 오직 은혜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저희가 교회에서뿐 아니라 교회를 벗어나서도 우리가 교회임을 깨달아서 가는 곳마다 주님의 향기를 전하게 하옵소서. 부활하신 주님의 기쁨을 전하고 그들에게도 복음을 기쁘게 전하게 하옵소서. 우리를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고난당하신 주님 바라보며 늘 승리하게 하옵소서. 오늘 예배의 시종을 아버지께 맡겨드리오니 예배를 마치는 시간까지 은혜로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